안녕하세요. 저는 6학년 학부모 이열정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참여하는 열정적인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laughs> 학부모에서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제가 학부모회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학부모회는 어떻게 구성되나요?
학부모회는 학부모 전체가 참여하는 총회와 학급별, 학년별, 기능별 학부모회 대표가 참여하는 대의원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월 개최되는 학부모회 정기총회는 전체 학부모 회원이 참여하는 학부모회의 최고 의결기구로 학부모회 활동계획 수립, 규정 개정, 임원 선출, 학교 운영위원회 학부모위원 선출 등을 합니다. 임원은 회장, 부회장, 감사로 구성되며 학부모회 총회를 통해 민주적으로 선출합니다. 그리고 각 학년의 학부모로 구성된 학년별 학부모회, 각 학급의 학부모로 구성된 학급별 학부모회, 특정한 활동을 목적으로 구성된 기능별 학부모회가 있으며 임원과 학년별, 학급별, 기능별 학부모회 대표가 참여하는 의결기구인 대의원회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학부모회 총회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총회는 준비, 공고, 개최, 결과 공고 순으로 진행되는데요. 총회를 준비하기 위해 학부모회 임원, 대의원, 회원, 교장, 교감, 교직원 등으로 총회준비위원회가 구성되어 학부모회 총회 운영계획을 수립합니다. 또한 임원 선출을 위한 임원선출관리위원회가 구성되는데요. 선출관리위원은 피선거권이 제한되므로 반드시 본인의 동의를 받으셔야 합니다. 임원선출관리위원회에서는 학부모의 임원 선출에 관한 사무를 총괄합니다. 총회 개최일 7일 전까지는 총회 개최 공고를 해야 합니다. 이때 총회준비위원회에서는 개최 일시, 장소, 의결사항 등의 안내를 하며 임원선출관리위원회에서는 임원선출 투표 안내를 해야 합니다. 총회 당일에는 학부모 회장이 학부모의 안건의 보고 및 의결 등 총회를 진행하고 임원선출관리위원회에서는 입후보자 투표 및 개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총회 결과 공고는 총회 후 7일 이내에 하게 되어 있는데요. 총회준비위원회에서는 총회 결과를 가정통신문, 학교 홈페이지, SNS 등 다양한 방법으로 안내하고 임원선출관리위원회에서는 당선 통지서를 교부하고 당선 결과를 전체 학부모에게 알려야 합니다. 총회는 학부모회의 최고 의결기구인 만큼 회원이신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민주적인 학부모회가 구성되고 학교 교육 참여 활성화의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학부모의 총회 참여를 통한 민주적 학부모회 구성이 학부모회 활동의 시작입니다.